반갑습니다. 스카이캐슬 로또입니다. 로또 천사 회 인주점 로또 명당 자동 분석 삼 탄입니다. 이 용지는 도깨비 실령터 로또님의 용지를 참고를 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 용지를 보면은 총 스물네 수의 용지고요. 스물네 수의 용지는 두 번 겹치는 숫자가 제수로 많이 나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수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동시간대 여섯 번째 용지입니다. 동시간대 여섯 번째 용지에서는 세 번 겹치는 숫자가 이십 번과 사십이 번, 그리고 네 번 겹치는 숫자가 삼십오 번이 이렇게 나왔는데요. 스물세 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용지입니다. 이 용지에서는 삼십오 번은 제수로 잡고요. 이십 번 연번으로 이어진 구간들 이십 번, 뭐 이십일 번, 이십이 번, 그리고 사십이 번 근처에 있는 숫자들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 여기에 당첨 번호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. 삼십오 번은 제수로 잡고요. 이십 번과 사십이 번 포함하여서 근처에 있는 연번들 이십, 이십일, 이십이, 사십이, 사십삼, 사십사, 사십오 번 중에서 당첨 번호가 나올 확률이 있겠죠. 여태까지 제수를 잡아드린 거 전부 다 하면 일 탄, 이 탄, 삼 탄 해가지고 중복적인 숫자들을 빼면은 총 열아홉 수가 나옵니다. 총 열아홉 수 정도 제수가 나오고요. 제가 지난 이 탄에서 어, 제 숫자 빼고 나올 만한 다섯 숫자 거의 뽑아드렸고, 추가적으로 그 다섯 수 중에 이 번이 제수로 잡혔어요. 그럼 이 탄에서 중요 숫자 다섯 수 추려드린 거 그 숫자가 네 수로 줄어들고요. 총 제수를 추려보시면 어떤 번호가 어, 당첨 번호로 참고를 해볼 만한지 가늠이 가실 거라 믿고요. 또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이 도깨비 실령터 로또님이 구매하고 계시는 인주점이 상당히 상위 당첨자가 많이 배출이 되었고 용지들이 굉장히 일관성 있게 나오고 있어서 굉장히 당첨번호로 참고해 볼 만한 용지라고 생각 들고, 또 이 분석 방식이 로또 자동 패턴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중복적인 숫자들로 보는 방식이 굉장히 잘 맞아 들어간다는 사실입니다. 참고하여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주말 되십시오. 감사드립니다.